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This is celebration. The masterpiece on new era. About to make it to the record, never back and go. Feel it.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the hip hop? 이 순간을 느껴봐 now. Put your hands up high. If you feel it, then rock. Can you feel the hip hop? 이 순간을 느껴봐 now. Yo, feel it, feel it, feel it, feel it, feel it, yo, come on.
Can you feel it?
Yes, I'm feeling it.
Can you feel it?
Oh, yes, I'm feeling it. Show me level at just one go.
Can you feel it?
Yeah, that's right. It's
소리쳐봐 저 하늘까지. 가슴 속에 소망 퍼져가게. 절망뿐인 삶을 덜어내봐. 쉰 눈물 따위 때문에 꿈을 멈추지는 마. 시작해 열정 태우도록. Can you feel it?
Yes, I'm feeling it.
Can you feel it?
Oh, yes, I'm feeling it. Show me level at this one go.
Can you feel it? 눈빛 속에 남은 기대. 숨이 차올라도 극복해. 시련 받고서는 너를 원해. 어떤 두려움도 겁내지는 마. 노력하는 거야 다 같이. 다시 웃음 찾는 날까지 마침내 이루어지도록.
Can you feel the hip hop? 이 순간을 느껴봐 now. Put your hands up high. If you feel it, then rock. Can you feel the hip hop? 이 순간을 느껴봐 now.
Can you feel it?
Feel it, feel it, feel it, feel it. Yeah. Yes, I'm feeling it. Yes, I'm feeling it. Show me level at just one go.
Can you feel it?
Yeah.
Feel it?
Oh.
Feel it?
That's right.
거친 파도를 타고 내 뺨을 스치는 바람을 타고 인생의 바다 엄한 곳 발붙일 수 없단 걸 알고 한숨에 한숨 아픈 내 가슴 하늘에 안고 푸른 내 마음을 이 맘 끝까지 어디 침대 그냥 소리만이 나를 깨우네. 나의 젊은 날이야. 그 많은 서로가 잊어 내 모라는 날아가는 같이 가는 순간 앞으로도 한도 보통보다도 숨쉬는 하늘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힘이
Can you feel it?
인순이
Can you feel it?
기다려 oh one yeah 그대와 나의 꿈을 위해 Can you feel it?
Yeah. 가슴이 또 뛴다 마치 허니문에 꽃은 또 핀다 full moon, yeah. 다 익어가는 스테이크 왜 그러면 어때, yeah. 긴장해 baby 모두 Shake the power 다시 또 시작되는 게임 넌 역시 아워 날 비면 어때, yeah. 어쩌면 maybe 자리 없는 baby 몰라, yeah. 막 어쩔 줄 몰라. 피노키오 어린 피노키오, yeah. 하늘 위로 올라 fever fever, yeah. We going on 다시 열정 뛰고, yeah yeah yeah. You got me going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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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시계는 자꾸 돈다 티탁티탁, yeah. 거꾸로 돌린다 다시 욕구가, yeah. 막 번쩍이는 stage 맨 다니면 어때, yeah. 즐겨봐 party all night. Shake the power 끝까지 올라가는 flame nobody 기다려 어둠에 울면 어때, yeah. 내게 날 들어놓가 올라 señorita 몰라, yeah. 넌 아직도 몰라. 피노키오 어린 피노키오, yeah. 하늘 위로 올라 fever fever, yeah. We going on 거침없이 yeah, yeah, you got me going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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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We be rocking all night, everybody all night. 모두 같이 손을 위로. 바람을 또 불어 거침없이 불어 손을 들어 하늘 위로.
You got me going craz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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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저 뒤에서 아까 말씀하신 거 들었어요. 네. 그리고 그 전에 분도 말씀하시는 거 듣고요. 내가 끝내지 않은 한 끝나는 것은 없다. 예, 항상 저도 이 이야기를 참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전 역시 좋아합니다. 작년 한 해 저는 또 제 나름대로 약간의 무리한 도전이긴 하지만 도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완주했습니다. 네. 사실 마지막 5명의 선수들 뒤에 서 있을 때는 들어가고 싶었습니다. 너무 겁났어요. 전 기자들이 그렇게 많이 올 줄 몰랐거든요. 수십 명의 기자들이 있는데 겁이 덜컥 났습니다. 그 전에 제가 그 대회에 나갈 때 김인순이라고 등록을 했기 때문에 저에 대해서 모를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이게 좀 착각인지 몰라도. 그랬는데 수많은 기자들이 오는데 제가 나이도 좀 있고 엄마이자 아내이자 며느리이자 그리고 우리 선후배 중간에서 또 선배이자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랬다고 그 대회를 나가려면 그 복장이어야 되는 거죠. 스포츠 브라에 스포츠 팬티. 그게 갑자기 두려움으로 왔습니다. 내가 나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할 것인가를. 그랬는데 뒤에서 저 혼자 생각하기를 내 인생은 내 거, 누구도 책임질 수 없어요. 누구도. 내 인생은 나밖에 책임질 사람이 없는데 이런 도전에서 내가 무릎을 꿇는다면 다음에 어떤 도전을 또 할 수 있으랴 하는 생각으로 즐기자라고 하고 나갔습니다. 저는 사실 댓글이 저를 힘들게 할 줄 알았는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러면서 최근에는 어디를 가던 많은 분들께서 제 몸을 스캔을 합니다. 이렇게 얼마나 빠졌다는 거야, 근육이 얼마나 있다는 거야, 뭐 이래가면서. 예. 그리고 뭐 피부 관리에 대해서도 조금은 더 신경을 쓰게 됐는데 시크릿의 그 바디 크림이 그렇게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네. 저 뒤에서 배경으로 사진 찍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여러분들처럼 저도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배경을 싫습니다. 모두가 yes 할 때 no하는 사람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화장품 역시 너무 좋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좀 써보려고 그래요, 이제요. 네. 이 화장품이요, 젊은 친구들이 써서 좋은 거는 당연한 건데 우리같이럼 조금 연령층이 있는 사람들이 써서 좋으면 그건 진짜 좋은 겁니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품질에 대해서 자신 있습니까? 품질에 대해서 보증합니까? 그렇다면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시크릿이라는 이름, 사실 저는 시크릿이라는 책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거는 끌림의 법칙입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갈구하고 내가 소망하는 일은 꼭 이루어진다는 얘기거든요. 여러분들이 꿈꾸시는 일, 여러분들께서 목표하시는 거 꼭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는 앞에 계신 여러분들의 편이 아니고 멀찌감치 계신 여러분들의 편입니다. 여러분들 빨리 앞자리로 근사한 옷을 입고 앞자리로 오십시오. 저쪽 끝에 저쪽 끝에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자, 내년에는 앞자리로 오겠다라고 다짐하시는 분들 소리 지르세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난 죽어도 앞으로 올 거야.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꿈 이루시길 바라면서 거위의 꿈 들려드리겠습니다. 꿈을 꾸십시오. 꿈을 이루십시오. 절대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꿈은 꾸는 자에게만 이루어집니다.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남도 아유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혹 때론 누군가가 뜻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린대도 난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낮에 하던 꿈을 보기 위한 세상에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창에 서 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어서 저 하늘을 높이 날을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수 없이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해요. 여기 나오시면 저 뒤에를 못 가요. 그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뒤에 계신 분들 화이팅! 뒤에 계신 분들 화이팅!
꿈은 하늘에서 잠자고 추억은 구름 따라 흐르고 친구여. 내 친구들은 모습은 어딜 갔나 그리운 친구여. 옛일 생각이 날 때마다
생각이 날 때마다
우린 우리 잃어버린 정 찾아 친구여 꿈속에서 만날까 조용히 눈을 감네. 자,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고 손잡고 여러분들의 목표를 이루시길 바라면서 이번에는 저의 친구야를 들려드리겠습니다.
Yeah. And it's track of the year. You know what time it is right now, right here, yo. I'm back again, yo, once again. I'm back again, yo, once again. With Insooni on top again. I'm back again, yo, once again, come on.
우리의 얘기로만 긴긴 밤이 지나도록 When the time is alright, way to survive.
Alright,
기다려온 사람들 하고 있나 많은 것을 약속했나 힘들어도
yeah. Right.
하지마.
Oh yeah.
It will be alright, alright.
Yeah. 지켜 세월이 많이 변했고요. 같이 늙어가는 말이 내게는 그저 언니에게 이내 뿐이었는데 얼굴에 속 다른 흔적도 안 그려. 어느새 남자의 미래는 책임과 마음으로 지나가. 하지만 내 상처는 곳곳에 각자의 이상 우리의 모두 방문해 자랑스러운 친구들 안아도 열심히 살아가 보는다. 우린 일, 사랑, 사회가 이슈. 하지만 인간 중에 뿐인 실수를 모두 겪어야지 너무 수 없는 직장 상사의 별 수 없이 아저씨 되는 계모가 될 수 있다면 소주 화끈할 때까지 답장은 필수. 어른 you,
우리의 얘기로만
yeah,
긴긴 밤이 지나도록 When the feeling's alright, way to survive.
Oh yeah. Alright.
기다려온
Yeah,
그러나
Oh yeah.
You right. Ah yeah. 박수. 세월이 무감각해져가네. 현실의 삶과 이상 속에 아련한 추억이 너무 그립네. 친구들과 뛰놀던 그 동네 바쁘게 지내온 나날 속에 나는 돌아보지 못했는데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날 때 꿈에서 본 듯한 나의 동네. 자체가 친구들과 같이 기쁨으로 가슴이 뛰었지. 데자부 느끼고 추억의 자리에서 느끼고 생각에 생각에 고개를 물고 해지면 소주병을 나발을 들고 여기 추억과 바닷바람 그리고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네. 인생에 뭐가 더 있나? 돈, 명예, 미래 따위야말로 영원할 순 없어. 다이아몬드 같이 someday never think so. Yeah, yeah. Oh, oh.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everybody put your hands up. 손 들어 머리 위로. 여러분 인순이 Let's party. 인순이 같이 come on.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Yeah, yeah. Everybody 손 머리 위로. Yeah, yeah. Oh yeah. Yeah, oh, oh, oh. Oh yeah. Oh yeah. Come on. Oh, 이제 뭘 하더라도 그 시절 같을 순 없으리. Oh, 이제 바쁘더라도 가끔 전화를 해보시오. 이제 뭘 하더라도 그때와 같을 순 없으리. Oh, 이제 바쁘더라도 이제 뭘 하더라도 그 시절 같을 순 없으리. Oh, 이제 바쁘더라도 가끔 전화를 해보시오. 이제 뭘 하더라도 그때와 같을 순 없으리. Oh, 이제 바쁘더라도 우리의 추억을 기억해줘 친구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